안녕하세요. 쁘띠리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사교육비에 관한 이야기를 좀 같이 해볼까 합니다. 어, 아이가 있는 가정이라면 식비 다음으로 고민되는 게 바로 사교육비가 아닐까 싶거든요. 제가 가계부 코칭을 할 때 보면요. 어, 유아에서 초등 저학년까지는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초등 고학년부터 중등까지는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그리고 고등학생 자녀를 둔 가정이라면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가 보통 사교육비로 지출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교육열이 좀 이제 많은 가정이라던가 아니면 그런 환경에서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고등학생은 한 삼백만 원까지도 학원비로 지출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고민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게 사교육비 맞겠죠? 물론 고등학교가 끝이 아닙니다. 학교를 졸업하고 나면 또 대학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대학 등록금이 또 만만치 않게 비싸잖아요. 게다가 대학생이 되면 또 취업을 해야 되니까 영어 공부도 해야 되고 또 기타 자격증을 위한 공부도 계속 해야 돼서 학원비 걱정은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부담 없이 팍팍 쏠 수 있으면야 사실 사교육비 걱정을 할 필요가 없죠. 하지만 대부분의 가정은 이 사교육비가 어느 정도 부담이 되는 게 사실인데요. 줄이고는 싶은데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 지출하는 돈이라고 생각하니 또 부모 입장에서 그것도 쉽지 않고, 그렇다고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 다 투자를 하자니 내 노후 준비가 또 막연해지고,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게 지금 대부분 가정의 고민인 것 같습니다. 아이를 위해서 사교육비를 지출하고 있지만 먼 미래에 오히려 아이들에게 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면 어, 그것도 또 만만치 않게 걱정이 되는 부분인데요. 어떻게 하면, 어, 사교육비를 조금 뭐 줄인다거나 아니면, 어, 부담이 덜 되게 하면서 내 노후도 같이 준비할 수 있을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시작은 이제 사교육비를 쓰느냐 마느냐, 뭐 줄이느냐 마느냐, 아이가 학원을 다니길 오히려 원한다, 뭐 혹은 그렇지 않다, 이런 거를 다 떠나서 조금은 다른 관점에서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허리가 휘는데도 불구하고 꾸역꾸역 아이들을 학원에 보내는 이유는 어, 뭐 아이가 원한다 원하지 않다 이런 걸 떠나서 보내는 이유는 아무래도 아이가 공부를 조금 더 잘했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공부를 좀 더 잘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어, 좀 더, 어, 근본적인 이유는 좋은 대학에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조금 남들보다 더 좋은 회사에 취직했으면 좋겠다. 월급도 조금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복지가 좀 더 좋은 그런 회사에 취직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 아이의 미래를 조금은 더 탄탄하게 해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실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런 마음이라면 어, 근본적으로 우리는 좀 다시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내 아이가 이렇게 우리의 바람대로 학원을 열심히 다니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어, 좋은 성적을 받고 어, 그래서 좋은 대학을 가고 그리고 대학에서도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회사에 취직을 한다. 여기까지 어, 무난하게 잘 왔다라고 하면 우리 아이가 바라는 그 이후에 꿈은 뭐가 될까요? 우리 아이는 어떤 미래를 꿈꾸게 될까요? 저는 대부분의 우리 아이들이 결국은 경제적 자유를 꿈꾸게 될 것 같아요. 지금의 우리처럼 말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아이들에게 투자를 하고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어, 지금의 내 노후나 내 행복을 조금 뒤로 미룬 채 어, 준비를 해주는 이유는 결국 우리 아이가 행복하게 잘 살길 바라는 마음인데 어, 나중에 가보니까 우리 아이가 꿈꾸는 미래는 결국 경제적 자유다. 이러면 우리도 굉장히 좀 허무해지지 않을까요? 어, 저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아이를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노동자로 키우고 있는지, 그게 아니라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자본가로 키우고 있는지, 이것부터 좀 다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랑 같이 독서 모임을 하는 친구가 한 명 있는데요. 이 친구가 어느 날 집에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을 발견했대요. 본인이 산 책이 아니라서 어, 이 책이 우리 집에 언제부터 있었지? 라는 생각으로 책을 펼쳐봤는데 그 책의 글쎄 그 친구의 아빠가 빼곡하게 밑줄도 긋고 글씨도 써가면서 공부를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 기억으로는 아빠가 단 한 번도 <laughs> 자기에게 그런 경제교육을 시켜준 적이 없고 어, 아빠랑 단 한 번도 이런 미래에 대해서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대화를 나눈 적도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정작 본인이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지만 자기에게 알려준 적도 없고 또 본인도 이렇게 노후를 준비하지 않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웃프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우리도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도 경제적 자유를 꿈꾸고 어, 그걸 위해서 또 열심히 부지런히 살고 노력을 하지만 정작 내 아이에게는 그런 교육을 시켜주고 다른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게 아니라 결국 지금의 나랑 똑같이 어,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노동자로 키워내고 있다라는 생각이 어, 많이 들게 되었어요. 여러분은 어떠신 것 같아요? 저는 어린 시절에 공부를 그렇게 썩 잘하지 못했어요. 공부가 좀 재미도 없었고, 어, 왜 이렇게 많은 과목을 내가 다 잘해야 되지? 이런 동기도 확실하지 않아서 열심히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공부를 못했다고 해서 제 인생이 망한 건 아닌 것 같거든요. 남편도 저랑 성적은 비슷했던 것 같아요. 남편은 저보다는 훨씬 성실하게 그리고 열심히 공부를 하긴 했지만 어, 성적은 <laughs> 큰 차이가 없어서 어, 결국 인서울이라고 하잖아요. 인서울을 못하고 남편도 수능에 맞게 경기권에 있는 대학을 갔는데 어, 지금 저랑 만나서 또 별 문제 없이 어, 살고 있는 걸 보면 꼭 공부가 어, 수능이 인생의 끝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저는 좀 더 하게 됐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수능 시험을 본 것처럼 지금도 고삼 친구들은 수능 시험이라는 걸 보잖아요. 저는 그 시험 한 번으로 마치 내 인생이 결정되는 것처럼, 내 미래가 결정되는 것처럼 생각되는 게 그게 너무 별로더라고요. 인생을 살다 보면 무수히 많은 기회가 오지 않나요? 무수히 많은 행운도 일어나고요. 물론 반대로 무수히 많은 불운도 있긴 하지만 어, 수능이 끝이 아닌데, 어, 수능 점수가 내 인생을 결정지어주는 게 아닌데, 그거 하나에 너무 많은 우리가 돈을 투자하고 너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들이고 있지 않나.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부모도 부모 입장에서, 아이들도 아이들 입장에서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해봐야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 인생을 돌이켜보면 더더욱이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교육비를 줄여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잖아요. 내 노후를 장기간 차곡차곡 준비할 수도 있고요. 내 아이가 나중에 커서, 어, 해외로 어학연수를 좀 장기간 가고 싶다거나, 아니면 배낭여행을 다녀오고 싶다거나, 아니면 대학을 졸업하고, 어, 뭔가 창업을 좀 해보고 싶다거나 할 때도 우리가 지금 사교육비로 가진 돈을 다 어, 소진하지 않고 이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 준비를 좀 차근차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런 것들을 아이가 나중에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부모가 만들어줄 수 있을 테니까 말이에요. 수능이라는 그 단 한 번의 시험이 우리 아이의 인생을 결정짓지 않는다는 것, 그 이후에도 무수히 많은 기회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아이에게도 지금부터 어, 알려주는 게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가 초등학교 다닐 때, 어, 엄마가 너에게 수학학원을 보내주는 게 좋겠니? 아니면 그 돈으로 차라리 주식 투자를 해주는 게 좋겠니? 라는 질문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 아이는 어, 저는 엄마가 주식 투자를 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대답을 했고, 어, 대신에 엄마가 어, 너에게 투자를 해주는 대신에 너는 집에서 어, 스스로 열심히 공부를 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엄마가 너를 투자를 해줄 순 없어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게 이천십육 년에 저는 아이들에게 어, 이백만 원으로 엔비디아라는 주식을 투자를 해줬고요. 그게 지금은 이제 수익률이 약 오천 퍼센트 정도 가까이 났더라고요. 그리고 전체 계좌는 어, 또 한 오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서 우리 아이들은 아직 십 대인데도 불구하고 종잣돈을 이미 확보해 둔 상태입니다. 결국 아이가 어른이 됐을 때 본인이 하고 싶은 것들을 조금 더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 된 셈이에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사교육비에 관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아이 학원에 보내지 말고 무조건 투자해 주세요 라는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다만 부모가 이렇게 조금 폭넓은 관점을 갖고 아이의 미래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시간을 좀 주는 게 필요하고, 그리고 아이가 뭔가 원하는 미래가 있을 때 부모가 그때 필요한 지원을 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아이들은 너무 어려서부터 너무 당연하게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기 때문에 학원을 다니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학원을 다니지 않고 스스로 공부를 해서 점수, 시험을 보면 점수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를 아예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찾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어, 방법을 찾아내는 이런 경험치 자체가 적은 것 같아요. 저는 첫째 아들이 지금 중삼인데요. 영어학원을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다니기 시작했고, 어, 수학학원은 중학교 이 학년 겨울방학 때부터 다니기 시작했어요. 사실 수학학원을 그때 보내려는 마음은 없었는데, 어, 아이가 <laughs> 기말고사를, 중학교 이 학년 기말고사를 수학시험을 삼십 점대를 받아왔더라고요. 근데 저는 괜찮았거든요. 근데 당사자 본인이, 어, 약간 충격을 받고 중학교 삼 학년 때는 수학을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다, 학원을 보내달라 이렇게 저한테 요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보내줬습니다. 그 전까지는 수학을 집에서 계속 그 강남인강이라는 사이트에서 공부를 했거든요. 그 사이트는, 어, 강남구에 살면 삼만 원, 다른 구에 살면 오만 원 정도면 전 과목을 거기에 올라와 있는 모든 수업을, 어, 무제한으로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직접 이 수업을 찾아서 듣고 문제집을 풀면서 공부를 좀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물어볼 곳이 없다 보니까 혼자 하는 공부가 학년이 높아질수록 한계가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어떤 점이 부족한지를 우리 아이는 아는 상태에서 학원을 가게 됐고, 어, 학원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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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해주니까, 어, 이런 점은 되게 좋다라는 장점을 스스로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학원을 가라 마라, 뭐 숙제를 했니 안 했니 이런 이야기는 전혀 하지 않고 아이가 스스로 알아서 잘 다니고 있습니다. 뭐 솔직하게 말하면 엄마랑 아빠도 그렇게 수학을 잘 하지 않았고요. 공부 자체도 그렇게 잘하지 않은 편이었는데 내 아이는 학원을 보냈으니까, 학원을 다니니까, 어, 공부를 잘 해야 된다 혹은 잘 하길 기대한다, 이것도 좀 욕심인 것 같아요. 그저 스스로 공부를 알아서 하고, 어, 스스로 좀 노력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과야, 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또 살다 보니까 우리 사회에 어떤 큰 문제들이 이제 발생할 때가 있잖아요. 세월호 사건이라던가 이태원 참사도 그렇고, 이런 사건들을 뉴스로 접하면 그저 그냥 제 옆에서 건강하게, 어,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우리 아이들은 나에게 할 효도를 다 했다. 저는 이런 마음이 들더, 들더라고요. 그냥 존재 자체로 감사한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이 다 자라서 사회 구성원으로 역할을 해야 될 때 그때의 그 미래 사회는 어떤 사람을 필요로 하게 될까요? 어, 공부를 많이 잘한, 어, 지식이 많은 사람을 원하게 될지, 그게 아니라 지혜를 갖춘 인재를 원하게 될지, 어, 그건 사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학교 성적이 좋은 사람을 원할지, 그게 아니라 다양한 경험을 한 사람, 이를테면 실패도 좀 많이 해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도전하는 그런 사람을 원하게 될지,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 하나는 부모가 자식에게 짐이 되면 안 되는 그런 사회가 될 것 같아요. 어, 우리 사회가 점점 인구는 줄어들고 있고 고령화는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젊은 층이 부담해야 되는 게 점점 더 커지고 있잖아요. 그런 와중에 나마저 우리 아이에게 부담이 되면 안 되지 않을까요? 이것만 생각해도 답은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는 부모가 건강하고 행복해야 아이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지식은 에이아이든 뭐든 언제든 어, 신기술이 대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대체가 불가능한 인재로 키우기 위해서는 돈보다 다른 것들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를테면 부모의 사랑 같은 거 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선택은 여러분 각자가 하시겠지만요. 그래도 고민이 됐던 어떤 분들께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쁘띠리치와 함께 차근차근 인생도 성장시키고 자산도 성장시키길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다양한 생각과 정보를 나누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참 좋아요. 어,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동네 산책 어떠실까요? 어디를 가느냐보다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더 중요하더라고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해외여행보다 동네 산책이 훨씬 더 의미 있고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그럼 다음 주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